만약에 빚이 거의 4억 원에 가깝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아, 정말 인생이 여기서 끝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그런데요, 오늘 이야기할 이분은요, 그 빚의 무려 90%를 그것도 합법적으로 탕감받고 완전히 새 출발을 하셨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좀 복잡해 보이는 이 법률 시스템이 어떻게 한 개인에게 이런 놀라운 두 번째 기회를 줄 수 있는지 지금부터 그 비밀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금액입니다. 3억 7,924만 5,365원. 와우. 정말 한 사람이 사업 실패랑 생활고 때문에 지게 된 빚이 이 정도래요. 보기만 해도 정말 숨이 턱 막히는 그런 숫자죠.
자, 그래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거죠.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 어마어마한 빚의 딱 11%만 갚고 나머지 90% 가까이를 합법적으로 면제받을 수 있었을까요? 이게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한번 열어보죠.
자, 그럼 이야기의 시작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요, KS 시스템이라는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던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평범한 자영업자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문제의 핵심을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보여주는데요. 이분의 월 평균 수입이 한 253만 원 정도였는데 사업장 월세랑 집 월세를 합치니까 이게 300만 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숨만 쉬어도 매달 마이너스가 쌓이는 그런 구조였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상황은 정말 걷잡을 수 없이 나빠졌습니다. 사업에 필요한 자재대금도 못 내고 신용카드 빚은 쌓여가고 고금리 대출은 또 어떻고요. 심지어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같은 공과금에다가 자동차 할부금, 심지어 타이어 렌탈료까지. 그냥 모든 게 다 연체되기 시작한 거예요.
이 절망적인 상황을 원문에서는 정말 기가 막힌 비유로 설명하는데요. 들어보세요. 마치 엔진이 고장난 화물차가 과도한 짐을 싣고 가파른 언덕을 오르다 뒤로 밀려나기 시작하는 것과 같았다는 거예요. 더 큰 사고가 나기 전에 운전자는 어떻게든 브레이크를 밟아야만 했던 거죠.
그렇다면 말이죠. 이 비유에서 그 브레이크는 과연 뭐였을까요? 네, 바로 개인회생이라는 법적 제도였습니다. 이건 그냥 제도가 아니고요. 바로 이런 위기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위해 우리 사회가 만들어 놓은 일종의 사회적 안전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게 있는데요. 개인회생이라는 게 그냥 뭐 빚을 다 없애줄게? 이런 제도가 절대 아닙니다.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어요. 바로 꾸준한 수입이 있다는 거죠. 이 조건 하에서 정해진 기간 동안 빚의 일부를 정말 성실하게 갚아나가면 그 노력을 인정해서 나머지를 법적으로 면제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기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는 아주 체계적인 회복 프로그램인 셈이죠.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이 제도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고들어 보죠. 법원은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자, 당신은 이만큼만 갚으세요 라고 정해주는 걸까요?
그 계산 공식이요. 생각보다 놀랍도록 간단하고 또 아주 논리적입니다. 자, 보세요. 일단 월 평균 소득에서 시작해요. 그리고 거기서 사람이 살아가려면 최소한 이 정도는 필요하다라고 법으로 딱 정해놓은 생계비가 있거든요. 그걸 빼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남는 돈, 바로 그 돈이 매달 빚을 갚는 데 쓸 수 있는 돈, 즉 가용소득이 되는 거죠. 간단하죠.
그럼 이 사건의 실제 숫자를 한번 넣어볼까요? 월 소득이 아까 약 253만 원이었죠. 여기서 1인 가구 최저 생계비 약 143만 원을 빼는 겁니다. 그럼 얼마가 남죠? 대략 110만 원 정도가 남네요. 아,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이 법원 절차를 관리해주는 회생위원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 보수로 2% 정도를 떼요. 그걸 제외하면 최종적으로 이분이 매달 갚아야 할 돈은 약 108만 원으로 딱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이 계산법의 논리를 아주 쉽게 설명해주는 비유가 또 있어요. 마치 과일 상자를 정리하는 것과 같다는 건데요. 일단 내가 먹고 살 과일은 따로 빼놓고 시장에 내는 수수료 좀 내고 그리고 나서 남은 가장 좋은 과일만 채권자들한테 주는 거죠. 그러니까 빚 갚는 것보다 인간답게 살 권리를 먼저 보장해주는 것, 이게 이 제도의 기본 철학인 셈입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매달 약 8만 원씩 갚아 나간다. 그럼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요? 드디어 우리가 맨 처음에 던졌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시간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주죠. 전체 빚 거의 3억 8천만 원 중에서 이 계획에 따라 갚게 될 돈은 원금의 딱 11%에 불과합니다. 그럼 나머지 89%는요? 법적으로 면제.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탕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정말 놀랍죠?
물론 이게 그냥 하루아침에 짠 하고 끝나는 마법은 아닙니다. 이건 약속이에요. 2025년 10월부터 2028년 9월까지 꼬박 3년, 그러니까 36개월 동안 매달 약속한 금액을 꾸준히 갚아야 하는 아주 성실한 약속인 거죠.
자, 이쯤 되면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잠깐만. 돈 빌려준 사람들은 무슨 죄야? 어떻게 11%만 갚는 게 공평하다고 할 수 있지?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그리고 바로 여기에 이 제도의 공정성을 담보하는 아주 핵심적인 법 원칙이 등장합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겁니다. 말이 조금 어렵죠? 괜찮습니다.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자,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 사람이 3년 동안 성실하게 갚을 돈이 총 3,887만 원 정도 되죠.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이 개인회생 안 하고 에라 모르겠다, 그냥 파산할래 하고 지금 가진 재산을 싹 다 팔아치운다고 쳐봅시다.
그럼 채권자들이 나눠 가질 수 있는 돈은 얼마일까요? 고작 2,476만 원뿐입니다. 자, 이제 이해되시죠? 채권자 입장에서도 이 사람이 파산하는 것보다는 개인회생을 통해 3년간 꾸준히 돈을 갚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인 겁니다. 이게 바로 청산가치 보장의 의미예요.
이 제도의 목적을 정말 잘 보여주는 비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건 마치 특별한 마라톤 완주권 같다는 건데요. 100km를 다 뛰지 않아도 11km만 완주하면 결승점에 도착한 걸로 인정해 주는 거죠. 왜냐고요? 다시 평범한 삶으로 돌아갈 힘을 남겨주기 위해서입니다. 빚 갚다가 완전히 소진돼서 낙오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노력해서 다시 사회의 일원으로 돌아올 기회를 주는 것. 그게 이 제도의 진짜 목표인 거죠.
자, 그럼 이 한 사람의 이야기에서 한 걸음만 물러나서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볼까요? 우리 사회는 도대체 왜 어떻게 보면 되게 관대해 보이는 이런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걸까요? 이건 단순히 아, 저 사람 불쌍하니까 도와주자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사회 전체를 위한 아주 현명한 투자에 가까워요. 생각해 보세요. 한 사람이 빚의 늪에서 평생 허우적거리게 내버려 두는 것보다 그 사람을 구제해서 다시 일하고 세금도 내고 경제 활동에 기여하는 생산적인 시민으로 만드는 게 사회 전체로 봤을 때 훨씬 더 이익이니까요. 정리하자면 이 제도는 한 개인에게는 다시 일어설 발판을, 돈 빌려준 채권자에게는 파산보다는 더 나은 결과를, 그리고 우리 사회 전체에는 건강한 경제 구성원 한 명을 되돌려주는 시스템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두 번째 기회의 진정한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